호성로켓트 산업에서 육수 대형 슬러시 기계를 생산했습니다. 이렇게 육수 냉장고에 스위치를 켜고 온도를 M에서 N 중간에 놓고 이렇게 슬러시 스위치를 켜면 이렇게 밑에서 냉이 되는 동시에 육수가 0도 5, 6도 되니까 빙글빙글 돌면서 끓여줍니다. 이렇게 하면 슬러시가 100% 돼요. 밑에서 판때기 도는 것보다 이건 옆에서 끓기 때문에 100% 슬러시 기계가 됩니다. 이렇게 값싸고 이렇게 160리터 대형 8마리라는 것은 대한민국에서 처음 나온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좋은 상품을 사용하면 고장도 없고 이거는 영원히 갑니다. 이렇게 좋은 상품을 저렴하게 판매하오니 많이 이용해 주시고.